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2월 3주차 AP 추천주 매매 결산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이 포착이 되었고 어떤 종목이 매도가 되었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해 주시고 저희 홈페이지 들어와 주시면 이렇게 프로그램 매매 결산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AP 추천주 포착되는 모든 종목들에 대한 결산을 투명하게 올리고 있는 메뉴입니다. 지난 12월 12일부터 12월 16일까지 12월 3주차에는 어떤 종목이 매도가 돼서 수익을 내었는지, 그리고 어떤 신규 종목이 추천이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12월 12일 전반적으로 12월 3주차는 보합장임에서도 굉장히 실질적으로 매도가 많이 안 이루어지는 주였고요. 보시면 이제 수익률 현황인데 이제 12월 12일에는 이제 추천된 종목도 없고 매도가 된 종목이 없어서 영상이 따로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이제 좀 답답한 장세로 박스피로 이제 굳어져 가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화요일 13일입니다. 13일에는 그래도 종목 하나가 추천이 되고 있는 된 모습인데요. 자, 보시면 이제 버튼 하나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종목 수가 조금 많아지면서 소장님께서도 이제 무리하게 더 종목을 추가를 하면은 이제 예수금 상황에 있어서도 이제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를 하시면서 가는 부분입니다. 이제 도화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이 12월 13일 화요일 날 추천이 되었네요. 그래서 자동으로 1차 매수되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요일도 마감이 되었습니다. 사실상 이런 장세에서 무리하게 또 종목을 추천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더 이제 화만 입을 수도 있다 보니까 손해가 날 수도 있다 보니 이제 VIP 종목을 떠나서 AP 추천주도 약간 이제 방어적인 모습을 취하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12월 14일에는 그래도 장이 살짝 다시 올라왔던 날이어서 다행히 이제 종목을 조금 소화를 시킨 날입니다. 자, 이날은 코오롱 글로보와 에브리봇 요 두 종목이 수익이 났네요. 자, 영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12시네요. 오후 때 12, 점심에 11월 23일에 추천돼 있던 에브리봇이 바로 목표가 도달로 자동으로 절반 수익 실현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보유선까지 지금 발동이 되었죠. 그리고 보면 목표선 아래 바로 보유선이 발동되는 모습이에요. 절반을 16,150원에서 절반을 자동으로 모두 매도하고 나머지 절반은 이제 보유선을 걸어서 지켜보는 겁니다. 주가의 흐름을. 근데 아쉽게도 바로 떨어지는 모습이네요. 주가가 내려가면서 고점 터치 후 하락해서 보유선 16,050원 이탈로 자동으로 나머지 절반을 수익 실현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2시 6분 정도네요. 2시 6분에 코오롱 글로벌 이제 추천이 나왔습니다. 바로 당일날 추천이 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버튼 눌러주고 전략 재실행 눌러주면 바로 자동으로 1차가 매수 완료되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종목이 하나 더 추천이 됐네요. 이날 성우하이텍 또 종목이 추천이 돼서 전략 재실행 눌러서 자동으로 매수부터 매수가 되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바로 1시간 정도 지났네요. 1시간 3분 정도 지나서 바로 금일 추천된 코오롱 글로벌이 목표가 도달로 자동으로 절반 수익 실현되는 모습입니다. 뭐 사실 대부분의 종목들은 그래도 한 뭐 길면 한 1, 2주, 2, 3주, 뭐 짧으면 한 일주일 그 안쪽으로 수익이 나는데 이렇게 당일날 바로 매도가 이루어지는 날도 있습니다. 당일 종목이. 자, 그리고 요거는 추가 상승으로 주가가 계속 올라감에 따라서 보유선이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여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보유선이 이미 올라서 지금 목표가에 같이 부딪힌 거예요. 네, 목표가 부딪혔고 더 올라가 줍니다. 자, 아까 목표가를 지금 넘어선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수익의 극대화를 해준 거죠. 목표가를 넘어서서 22,700원에 고점 터치 후 하락해서 보유선 22,700원에 나머지 절반을 자동으로 수익 실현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보이시죠? 자, 이렇게 12월 14일이죠. 수요일날 장을 마감을 했고요. 자, 그리고 15일입니다. 다행히도 한 종목이 매도가 되었는데 사실 15일랑 16일부터 또 그냥 보합장이었어요. 그리고 15일에는 사실 살짝 좀 지수가 좀 아래로 내려간 부분도 있고 사실 그냥 답답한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마음이 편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서도 다행히 한신기계가 매도가 되었네요. 자, 또 지켜보면은 자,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자, 11월 24일 아마 9시 바로 장 시작하자마자 목표가 도달로 자동으로 절반 수익 실현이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자동으로 팔리자마자 7,200원에 보유선이 발동을 하고요. 자, 그리고 계속 주가가 올라가 줍니다. 빠른 시간에 올라갔기 때문에 단번에 보유선이 한 번에 올리시는 걸 보고 계세요. 지금 7,200원이라는 보유선이 이제 그거 거의 10호가, 한 8호가 되죠. 거기서 바로 7,290원까지 올라와 줍니다. 보유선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점 터치 후 하락해서 보유선 7,290원 이탈로 나머지 절반을 자동으로 수익 실현해주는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자, 그리고 서한이라는 종목이 이날 12월 15일 날 추천이 됐네요. 그래서 자동으로 1차 매수까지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장이 마감이 됐네요. 자, 그리고 12월 3주차의 마지막 날이었죠. 근데 마지막 날도 매수나 매도 된 종목이 없고, 그리고 추천이 나왔던 종목도 없어서 영상은 기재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12월 3주차 매도 종목 관련해서 조금 알아봤는데, 전반적으로 힘든 시장이 계속 되고 있어요. 이제 박스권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종목에 대한 전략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제 이런 시장이 계속 반복이 되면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서서히 지칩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투자를 하시거나 그냥 손절을 해버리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하지만 이 AP 트레이더를 이용하시면 분할 매수를 철저히 이용해서 평단가를 관리를 하고, 그리고 목표가를 도달을 하면 보유선을 발동시켜서 수익을 극대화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AP 트레이더를 사용하는 분들은 꼭 이 AP 추천주 기능을 사용해 보시고, AP 트레이더를 사용해 보시지 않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AP트레이더 문의 혹은 상담은 하단의 번호 010-2666-6019로 문자 남겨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AP트레이더의 AP 추천주 12월 3주차 매매 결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